에? 잠시만요. <laughs> 이거 너무 화나셨는데요, 이거 지금? <laughs> 아니 이거 지금까지 피지컬로 일 등인데 이거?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파인입니다. 아, 일단 원래 마이크 이렇게 끼고 방송을 했었는데 아, 이 소리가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큰 걸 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들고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드형 마이크를 써야 되나 싶기도 하네요. 아무튼 오늘 해볼 거는, 원래 오늘 해볼 게 뭐가 있었냐면 엉덩이는 몇 개일까, 한 개인가 두 개인가, 요거에 대해서 토론을 해보려 했는데 음, 이미 의학적으로 의사들이 많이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는 건 좀 재미없어 하실 것 같아서 신빙성이 없잖아요 일단. 그래서 좀 미뤘는데 나중에 혹시라도 댓글로 아, 엉덩이 몇 개인지 토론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또 말씀해주세요. 오늘 해볼 거는, 저는 월드컵을 좋아하는데 이제 월드컵 해볼 건데 뭐 해볼까나. 제가 최근에 골프채를 봤는데 골프 이게 나오네요. 요거 해볼까요? 최강동물월드컵 시작. 육십, 삼십, 육십사 강? 육십사 강? 육십사 강 좀 길죠? 절대 내가 편집하기 힘들어서 그런 게 아니고 길지 않나 좀? 근데 저는 일단 긴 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사견. 야, 도사견도 세죠? 이건 뭐야 이건? 침 질질 흘리고 있죠 이미 여기? 보이시죠? 말코 손바닥 사슴. 와, 진짜 손바닥같이 생겼어. 야, 이거 니코로빈이네 이거. 야, 근데 얘네들이 싸우면은 누가 이길라나? 일단은 야생에서는 피지컬을 봐야 돼. 피지컬. 피지컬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음, 이게 훨씬 크죠? 얘 뿔 찔리면 도사견 진짜 저승사자견 될 것 같아. 얘를 고르겠습니다. 육십사 강이라서 좀 빨리 고를게요. 라텔? 이거 벌꾸로 소리가 라텔인가? 잠시만요. 아, 벌꾸로 소리 맞네. 어이구, 닫기. 코디악 변. <laughs> 이건 아무리 웹툰이나 이런 매체에서 벌꾸루 소리가 막 겁도 없고 막 그렇다고 해도 이거 어떻게 이길 건데? 코디악 베어 이름부터가 코디악이야. 코디악. 엑조디아야 무슨. 이거는 못 이기죠? 이, 이거 이렇게 갈립니다. 절취선 따라서 반 갈려요. 얘 한번 찢기면. 가분 살모사. 뭐야, 기분인 줄 알았어. 기분 따라 침 뱉는 건 줄 알았네. 얘는 독이죠. 엄청나죠? 남방 코끼리 물범. 솔직히 이거는 살모사가 이길 것 같죠? 딱 보이잖아 이미. 그치? 이거 공격성이 없는데 물범이 얘한테 독으로 물리면 그냥 끝나죠. 와, 씨. 맨드릴 맨들맨들하게 생겼네. 검정 카이만. 이건 또 어디서 싸우느냐가 중요한데 시뮬레이션을 돌려봅시다. 아, 일단은 얘가 이게 늪지대 여기 강에 위에 있는 나무에서 싸워. 위에서 막 열매 같은 거 돌멩이 던지겠죠? 그래도 영장류인데 지능이 이 정도 있겠죠? 그럼 얘 아파하면서 아무것도 못해요 얘.
그죠? 혹시나 이제 붙으면 이빨로 여기 이쪽 등 쪽 물어뜯죠. 얘가 조심해야 될 건 강물에 빠지냐 안 빠지냐. 만약에 강물에서 시작을 한다? 얘는 아무것도 못하긴 하는데 일단 얘가 있는 곳은 강이 아니기 때문에 개코 원숭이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얼룩말이네요. 이게 진짜 얼룩말이네 이거. 하마는 못 이기죠, 야생마가. 아무리 그래도 좀 충치 치료 좀 받아야겠다. 너무 검었다. 이거는 이 얼룩말이 안 되죠, 하마한테. 아, 북극곰과 아프리카 사자. 이거 둘이 만날 수 없는 매치인데 이거 어디 동물원에서 매치 시켜야 되나? 야, 얘는 지금 사냥, 엄청 큰 사냥감을 잡았죠? 얘는 지금 그에 반해 도망가는 걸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이거는 어디서 싸우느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아프리카에서 싸우면 아프리카 사자 이기겠죠. 얘 탈진 걸리니까 완전 디버프 걸리죠 이거. 북극곰, 북극에서 싸우면 얘는 아무것도 못할 텐데. 아, 이거 챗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북극곰이 이길 확률이 더 높대요. 한번 볼게요. 삼백오십에 칠백. 아, 이 게임이 안 되네. 그냥 피지컬로. 오케이 오케이. 어, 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북극곰이죠 이건. 아, 이게 이제 나의 공중전 매치업. 수리부엉이, 흰머리 독수리. 이거는 밤에 싸우면 부엉이가 이기죠. 부엉이는 소리도 안 나는데. 근데 지금 낮이잖아요. 그래서 흰머리 독수리 갈게요. 두 개 한번 또 해보겠다. 어? 그치, 밤에 소리가 나지 않아. 그치, 낮에 싸우면 체급이 훨씬 큰데. 오, 그래? 아니, 근데 너 좀 알못이다. 낮이라서 난 이거 고를래. 아, 호저 얘 진짜 센데. 그럼 얘 또 물어봐야겠다. 오, 백 퍼센트래. 뭐야 이거. 아이, 자꾸 왜 떠 이거. 흰코뿔소로 갈게요. 호저 저 진짜 내 찔리면 아픈데. 치타는 아프리카의 고향이죠. 얘는 안됩니다. 얘는 완전 약, 약체라서 눈포범. 와, 진짜 세게 생겼다. 킹코브라. <laughs> 다 물어, 일단 물어봐. 붉은 사슴 킹코브라. 아, 근데 얘가 너무 크게 생겼어. 진짜 크지. 야, 진짜 잽도 안 돼. 지금 클로즈업 했는데 얘 안 돼, 얘한테. 야, 얘 진짜 무섭게 생겼죠. 얘는 도롱뇽은 크기만 큰 거지 올빼미한테 안 되죠. 얘는 고양이도 낚아채는 애들인데, 그죠? 야, 얘 진짜 무섭게 생겼다. 밤에 흰자 없는 거 보세요. 진짜 무섭죠 이거. 에? 잠시만요. <laughs> 이거 너무 화나셨는데요 이거 지금? <laughs> 아니 이거 지금까지 피지컬로 일 등인데 이거? 이거 야생에서 만나면 어떻게 이길 건데 이거. 혀도 <laughs> 무슨 이거 그 뭐야 이거 우리 어렸을 때 그 테이프 먹 테이프 불량식품 그런 거 같이 생겼네. 이거는 악어거북은 잽도 안 되죠 얘한테. 지금 이 비주얼 악어거북 만나면은 지금 이거 바로 입 다물어야 돼요 이거. 얘한테 안 되죠 이거. 하, 장난 아닌데 이거. 점박이 하이나 시베리아 호랑이. 이거는 시베리아 호랑이 못 이기죠. 얘는 거의 우승 후보입니다.
일 대일로 만났을 때 가정하에 시베리아 호랑이가 엄청 큽니다. 아, 이, 이게 얘도 진짜 세죠. 얘는 대신에 초식동물. 아, 이게 말을 더듬냐. 얘는 바이슨, 그냥 아프리카의 청소부. 가비알은 이거는 하, 이 주둥이 얇아서 뭐 쉽겠어요. 이거 파란 짝 들어가겠다. 이거 안 나오나? 이건 바이슨이죠. 인도 코뿔소. 그냥 코뿔소랑 다른가? 람지 썬더. 이거는 다람쥐가 아니고 람지 썬더가 들어갔죠. 얘 번개를 쓰는 애다. 얘는 이제 인도로만 다니는 애라서 이 람지 썬더한테 안 돼요. 람지 썬더가 얼마나 대단한 놈인지. 그죠? 이거죠. 지금 번개 안 나오는데 람지 썬더 미쳤죠. 지금 보시면 이거 어떻게 이길 건데, 이거 어떻게 이길 건데 이거. 기린, 바다악어. 사실 이거는 장기전으로 가면 악어가 이기죠. 왜냐면은 얘는 물속에 숨어있다가 물 먹을 때 대비해서 황 물면은 그냥 기린 아무것도 못하죠. 검독수리 대 버팔로, 이거 한번 물어봐야겠다. 천 킬로미터? 의미 있는 상처를 낼 수가 없대. 사자 이빨도. 어, 그렇대요. 근데 얘 좀 세게 생겼어. 아니 이거 잠시만. 아무튼 야, 이거 찔리면 죽는 거죠 이건. 오 대오 가르마 나일 재규어. 아마존에서 재규어가 일장이죠. 얘 아마존에 어! 잘못 눌렀다. 아, 바다코끼리 이거 아무것도 못하죠 이거. 여기다가 그냥 줄 칭칭칭칭 감고, 응? 줄 이렇게 이렇게 감아버리면 얘 아무것도 못하죠. 야, 근데 침팬지가 진짜 센 거 아세요 여러분? 와, 이거 이 지능 봐 이거. 응? 락파이톤 이거. 어? 먹이 인식 못해서 줄 먹는 거 보이세요? 야, 얘는 야, 이거는 사랑니도 있네. 와, 야, 이거 우승 후보다 이건. 벵골 호랑이랑 표범. 벵골 호랑이 압도적으로 승리합니다. 뭐야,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 그럼 못 이기지 이건. 아니 이게 자꾸 이거 벵골 호랑이 가겠습니다. 야, 근데 예쁘게 생겼어. 어, 야, 얘 운동 열심히 했나 보다. 튼살이 생겼네. 갑자기 살이 쪘죠? 그래서 자이언트구나. 큰 개미핥기. 얘네들은 사실 얘는 이제 양악용이죠. 얘는 양악밖에 못해요. 발톱 엄청 긴 건데 얘가 이 발톱을 개미굴 파는 데만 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게 저 이거 지금 스크류바, 얘는 스크류바에다가 튼살에다가 엄청나네. 블랙맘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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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블랙맘바랑 블랙야크? 어, 블랙야크의 싸움이네? 블랙맘바랑 야크? 독니를 박는 것조차 어렵다고? 아, 블랙야크에서 야크가 이겼죠? 어? 야, 이거는 차오차오? 크긴 얘가 더 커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이길 건데? 얘는 그냥 강아지고 얘는 늑대예요. 엄청 화났죠? 얘? 지금 얘 축 처져가지고 도망가는 것 같죠? 얘는 쫓아가는 거고.
끝났습니다. 이미 기세 싸움에서 끝났어. 가우 오랑우탄. 근데 이제 영장류가 꽤 센 포지션일 수밖에 없는 게, 영장류, 어, 잠깐만. 아, 이게 영장류가 이제 손이 남잖아요. 얘네는 손이 없단 말이야. 그 영-, 웬만하면 영장류 이깁니다, 이런 거는. 너는 근데 좀 치과 진료를 좀 받아야겠다. 가우어 오랑우탄 가겠습니다. 아, 캥거루 미쳤죠 이거? 캥거루가 소식, 소식동물인지 아시는 분들 계시는데 얘는 상남자입니다. 그냥 그냥 순한 캥거루가 아니에요. 이건 야, 근육이 이거 미쳤어. 야, 초라해지는데 팔뚝. 이거는 이제 얘 못 이기죠. 얘는 일장입니다. 리카온 대 몽구스. 아, 이거 리카온 이기죠. 몽구스는 맨날 뱀 때려잡아서 뱀 독에 좀 면역이 돼 있는 거고 성질 들어온 거지. 리카온 빡치면은 얘 그냥, 그냥 바로 그냥 몽쉘로 아작 나버립니다. 그냥 멧돼지면 그냥 멧돼지지 왜 자이언트 멧돼지. 슈빌. 아, 이런 슈빌. 그 불이 따다다다다다닥 하는 그 영상 보신 적 있나요? 미친놈이죠 이거. 근데 얘한테 안 돼. 일단 조류들은 일 대일 싸움에서 쉽지 않아. 야생에선 모르겠는데 이건 아이맥스로 갈게요. 이게 뿔 못 삼킬 것 같아. 천적, 그러니까 상성이 안 좋았다. 이거 뿔 삼키려다가 얘는 또 꼭꼭 씹어먹는 애가 아니잖아요. 꼭꼭 씹어먹었으면은 요거까지 씹을 수 있었을 텐데 지금 이거 못 먹죠? 바로 그냥 이거. 울버린 얘야? 아, 울버린 그 진짜 울버린 갖다 놔야지. 화식조는 이거는 뭐 뭐야 이거 리본 달고 있죠 이거? 얘는 예쁜 거밖에 없습니다. 안데스 콘도르, 쿠거. 이건 쿠거가 이기죠. 일단 새들은 기본적으로 일 대일을 이길 수가 없어. 아, 이거는 근데 얼룩말이 셀 수도 있어. 왜냐면 맛이 없다면 얼룩말 고기가. 그래도 그래도 어? 이제 삼십이 강이네요. 바이슨 대 자이언트 일란드. 얘 튼살 생겼지만 아무리 튼살 생겨도 얘 크게 못 따라잡죠. 음, 축구를 봤는데 얘는 이제 뭐야 이거 고양이 발톱같이 생겼네. 아, 이거는 하마가 이기죠. 하마. 쿠거 대 흰머리 독수리. 쿠거가 이기죠 이건. 늑대 대 멧돼지. 이거는 늑대가 이깁니다. 왜냐면은 시베리아 사-, 벌판에서 늑대가 일장이기 때문입니다. 아, 이거는 개코 원숭이 이기죠. 개코 원숭이. 와, 이거 시베리아 호랑이랑 이거 거의 결승전인데 이거? 아, 이거 야생에서 만나면 여러분 도망갈 수 있어? 호랑이도 초저주파 쓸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 이거, 이거는 얘 표정이 초저주파야 그냥. 이거 보는 순간 얼어. 우리가 지금 이 뭐야 모니터 상으로 봐서 그렇지 실제로 보면은 얼 것 같은데? 뭐 이딴 게 다 있어 하면서. 말레이곰 한번 쳐봐야겠다. 뭐야 이거 개잡밥처럼 생겼네. 뭐야 이거 잡밥이었네.
찢죠. 여러분 킹콩 보셨어요? 이런 거 그냥 손으로 딱 잡아서 탁 찢어버립니다 그냥. 아, 올빼미 안 되죠 호랑이한테. 북극곰 대 눈표범. 아, 이건 북극곰한테 안 되죠. 이거는 야크가 이기죠. 침팬지 대 나이라고. 이거는 침팬지가 이기죠. 이건 아프리카 코끼리. 아, 니코로빈이랑 코모도. 그래도 육식, 육식생물 주는 게 낫겠죠? 아, 이거 한번 해볼까? 말코 손바닥 사슴, 코모도 왕도마뱀. 어? 말코 손바닥 사슴이 무스? 얘는 칠백 킬로그램고 구십 킬로그램라고? 아, 키로수에서 차이가 많이 나네. 그 독을 가지고 있잖아 얘는. 독이 작용이 안 해. 피지컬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얘가 압도적으로 승리한다고 하면은 믿어줘야겠죠 그래도. 아, 이거는 오랑우탄이 이기죠. 이거는 한번 물어봐야겠다. 그래, 전격 공격이면 람지선더가 이기지. 아, 이거는 이 팔뚝 보세요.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걸. 얘도 세긴 한데. 킹코플스. 에? 얘는 육백이고 이천오백이라고? 아, 이거는 그럼 얘가 이기겠네? 몸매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난다고? 아, 개코원숭이 오래 버텼는데 람지선터한테 안 되죠. 바로 그냥 이 물에서 람지선터 번개 내리면 바로 그냥 감전되고요. 얘가 이길 것 같아. 아, 회색 늑대 일 대일이라는 가정이잖아 지금. 늑대 오래 버텼다. 뭐 일 대일은 못 이기겠지. 아, 이거는 호랑이 얘기죠. 호랑이는 진짜 왜 호랑이가 왜 호랑이인 줄 아세요? 호랑이니까 호랑이인 거예요. 미쳤죠? 얘도 호랑이니까 호랑이인 거예요. 아, 검, 이거는 야, 하마 우세랑 하마 압승이야? 야, 얘, 야, 제미나이가 하마가 백 퍼센트 승리한다 그러면은 이거 믿어줘야 돼? 하, 야, 이거 자꾸 믿어줘야 되냐 이걸? 야, 이거 어떡하냐? 일단 믿어. 믿어주자. 맞다, 이거 하마 관련돼서 제가 최근에 어머니랑 만원 내기를 했거든요. 하마가 수영할 수 있다 없다, 이걸로 제가 졌습니다. 저는 하마를 수영할 수 있다로 베팅했는데 실제로 하마는 수영하는 게 아니고 물속에서 걸어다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몰랐습니다. 그 만원 뜯겼어요. 이거는 코끼리죠. 국꿈 바이슨 바이바이슨. 아, 이거는 코끼리죠. 아, 이거 어떻게 이대로 가면 내 람지샌더가 일 등인데. 아니, 하마 물에서 사니까 람지샌더가 이길 수 있어. 음. 얘 고, 엄청 크지만 번개로 자자작 해가지고 이제 물속에서 바로 익사시켜주고, 아니, 감전사 바로 시켜버리죠. 이거는 호랑이가 이깁니다. 왜냐면 호랑이는 진짜 호랑이라서. 시베리아 호랑이도 엄청 커요. 시베리아 호랑이랑, 아니야, 너, 넌 틀렸어 지금. 꼭 물 봐봐, 잡아먹잖아. 맞잖아. 이거는 에이아이가 다 정답이 아니야. 이거는 실제로 사례가 있는데. 이거는 북극곰이죠. 아, 시베리아 호랑이 대 북극곰. 이건 여기다 해봐야겠다.
북극곰 승자는 이거 어깨 높이도 중요하지. 그래 누가 이기냐고. 뭐야, 발이 얘가 훨씬 큰데?
설원 한복판에서 시베리아 호랑이와 북극곰이 마주친다면 누가 진짜 찢을까? 먼저 신체 스펙부터 알아보자.
그니까 내 소신대로 해야겠다.
시베리아 호랑이.
그러면 이거 하... 내 소신은 호랑이. 난 호랑이가 더 좋아. 하... 람지 썬더 아프리카 코끼리. 이거는 람지 썬더가 전격 발동하면 이게 방 그 뭐지? 고무처럼 실링이 돼 있어가지고 전기 안 통합니다. 바로 그냥 람지 썬더 죽죠. 여기까지입니다. 결승. 아, 코끼리 못 이기죠. 이거 호랑이가 암만 해도 못 이길걸요? 코끼리
호랑이가 달려오자 코끼리가 놀라운 반응을 보입니다. 여기 호랑이가 있습니다. 이 녀석은 뭔가를 발견한 호랑이가.
도망가네. 자, 그래서 최강동물월드컵 결승전 우승자는 아프리카 코끼리가 되겠습니다. 좀 뻔한 것 같긴 해. 랭킹 보기. 그 코끼리가 이길 수밖에 없어. 아, 람지 썬더. 그래, 얘도 좀 세긴 했어. 올라갈 애들이 올라갔네요. 마운틴 고릴라도 개세죠 얘. 북극곰이 좀 낫네. 북극곰이 한 요 오 위 정도 될 것 같은데. 꼴찌 자이언트 일란드가 됐네요. 아니 얘네보다 도사견이 이렇게 세? 몽구스랑? 흠, 암튼 오늘 알아봤습니다. 코끼리 좀 뻔하죠? 다음 월드컵은 좀 덜 뻔한 걸로 한번 가져와 볼게요. 그럼 안녕.